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와대 집단사표 뒤의 배경에는 노영민 비서실장과 김조원 민정수석의 갈등과 싸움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중앙일보가 보도했습니다. 청와대 주요 참모들이 참석한 회의에서, 그러니까 아마도 노영민 비서실장이 주재하는 수석회의겠죠. 그곳에서 여러 차례 언성을 높이며 싸웠다고 합니다. 원래 청와대의 이 비서실장과 수석의 관계는 다른 조직도 그러하지만 엄격한 상하 관계입니다. 비서실장이 대통령의 비서실장이기 때문에 수석에 대한 이 장악력, 이것은 필수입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언성을 높이고 싸웠다는 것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김조원 민정수석이 대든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수석이 비서실장에게 어떻게 대들 수가 있는가? 자기도 비서실장 못지않게 문재인에게서 신임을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실제적으로도 그러하거니와, 자, 노영민 비서실장은 문재인 대통령 후보의 비서실장을 맡을 정도로 신임이 두터운 사람입니다. 그는 이 김조원과 일종의 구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2016년 20대 총선을 앞두고 이제 총선에 출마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국회의원들이 출판기념회를 흔히들 하는데, 노영민 당시 의원은 자신의 시집을 피감기관들에게 강매했다라는 의혹을 받았습니다. 자, 당시 이 새정치민주연합의 문재인 대표가 임명을 했던 당무감사원장의 김조원 현재 민정수석이 있었습니다. 당무감사원장은 당원과 또는 국회의원도 이런 사람들의 여러 가지 비리나 잘못, 의혹을 조사를 해서 윤리위원회에 징계 청구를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김조원 당무감사원장은 당시 시집 강매 의혹을 문제 삼아서 윤리위원회에 징계를 청구했습니다. 당의 윤리위원회가 6개월 자격정지라고 하는 상당히 무거운 징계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노영민 의원은 20대 총선 출마를 포기해야 했습니다.
자, 그런 구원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김조원은 어떻게 해서 문재인 대표가 당무감사원장으로 임명하게 됐는가? 노무현 대통령 정권 때 문재인 민정수석, 그 밑에 민정수석실의 핵심 비서관, 공직기강 비서관에 감사원 출신의 김조원을 임명했습니다. 김조원은 행정고시 출신으로 몇 군데 부처를 거쳐서 감사원에서 오랫동안 공직생활을 했습니다. 감사원 사무총장까지 지냈습니다. 자, 그래서 당시 문재인 민정수석 때 공직기강비서관으로 연을 맺고, 그러니까 김조원 이제 공직기강비서관이 노무현 문재인 권력에 찰싹 달라붙었겠죠. 부부동반으로 식사를 할 정도로 가까워졌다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 정권에 들어서 김조원은 출세하게 됩니다. 감사원 출신이 항공우주산업이라든가 이런 걸 제대로 모르는 그런 감사원 출신이 항공우주산업의 사장이 됩니다. 당시도 논란이 많았습니다. 제대로 경영을 제대로 할 수 있을 것인가? 항공우주산업은 외국의 기업과 긴밀한 경영협력 관계를 맺고 있는데 과연 외국의 투자자들이 감사원 출신이 항공우주산업의 사장이 된 것을 놓고 이 회사를 믿을 수 있겠는가? 논란이 많았습니다. 항공우주산업 사장을 거쳐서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전격 발탁됩니다. 김조원. 자, 그런데 구체적인 갈등은, 그러니까 김조원이 나도 문재인 백이 크다, 세다. 자, 이렇게 믿고 둘은 1957년 동갑내기입니다. 노영민 비서실장에게 굽혀 들어가지 않은 것이죠. 결정적인 갈등의 계기는 다주택자 처분. 자, 노영민 비서실장은 결과적으로 두 채 다 처분한 셈이 됐습니다. 처음에 청주 아파트를 팔았다가 강남 아파트가 아니라 청주 아파트를 팔았다라는 논란에 휩싸여서 강남 반포에 있는 아파트도 처분 내놨습니다. 자, 그런데 결과적으로 김조원은 두 채를 다 챙긴 꼴이 됐습니다. 잠실의 아파트, 그리고 도곡동의 아파트.
더군다나 저 잠실 갤러리아 팰리스 40평대 아파트는 자, 시세보다 3억 내지 4억 정도 비싸게 내놨고, 그런 꼼수, 그런 위장, 그런 위선 때문에 청와대가 엄청 여론의 공격을 받았고, 청와대 관계자가 사실상 김조원은 모르고 남편들은 부동산을 잘 모른다, 부인이 비싸게 내놓은 것처럼 얘기를 해서 또 국민의 공분을 샀습니다. 청와대로 하여금 그런 엉뚱한 해명을 하게 만든 김조원. 얼마나 노영민 비서실장이 화가 났겠습니까? 자신은 아파트 두 채 다 파는 형국이 됐는데, 자, 김조원은 비싼 강남의 잠실 40평대 아파트와 도곡동의 아파트 두 채를 다 고스란히 챙긴 채 룰루랄라 하면서 청와대를 떠나게 됐습니다. 그 전의 과정에서 얼마나 갈등과 노영민 비서실장의 울분이 있었겠습니까? 저는 김조원 수석 같은 사람이야말로 제가 문재인 대통령의 수석비서관을 지낸 아니면 수석급 이런 비서관 중에서 네다섯 사람의 아주 문제 많은 인물들을 꼽자면, 첫 번째가 조국 민정수석, 두 번째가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 특혜대출 흑석동 재개발 빌딩 투기, 한병도 정무수석, 울산 선거개입 공작을 지휘한 실무대장, 자, 그리고 최강욱 공직기강 비서관, 그리고 김조원 민정수석. 아주 위선적이고 파렴치하고 꼼수, 정권이나 조직보다는 자신의 얄팍한 이익, 그것도 국민들을 속여가면서 노영민과 김조원의 갈등, 김조원 사태는 참으로 문재인 정권의 낮은 단계의 민낯을 그대로 드러내는 그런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